예전에는 가리고 숨어서 연애하던 스타들. 하지만 지금은 당당하게 공개 연애를 즐기는 스타들이 많아졌습니다. 그런 스타 커플 중 전현무 씨와 한혜진 씨의 경우 대중의 관심을 가장 많이 받고 있는 커플이 아닐까 싶은데요. 일 년간 사랑을 이어오던 두 사람이 지난 육 일 결별을 공식화했습니다. 전현무 씨의 소속사는 공식 보도자료를 통해 전현무와 한혜진이 최근 좋은 동료로 돌아가기로 했다. 전현무를 응원해주시는 많은 분에게 감사하다고 이야기를 전했으며 한혜진의 소속사 역시 앞으로도 모델, 방송인 한혜진으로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며 입장을 밝혔는데요. 사실 지난해 십이월 한 차례 결별설이 불거져 곤란한 상황에 빠졌던 두 사람. 리액션이 없다는 단순한 이유 때문에 생긴 루머이기는 했지만 이 때문에 이 커플에게는 결별설이라는 꼬리표가 계속해서 따라다녔는데요. 결별설을 부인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실제 결별을 맞이하게 되자 많은 사람들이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. 게다가 두 사람의 애정을 싹트게 한 프로그램이자 함께 출연하며 애정을 과시했던 나 혼자 산다에서 잠시 하차한다는 소식까지 들리자 많은 팬들의 탄식이 끊이지 않았는데요. 두 사람은 나 혼자 산다 제작진과 상의를 통해 삼월 팔일 방송 이후 잠시 휴식의 시간을 가지기로 했습니다. 이에 나 혼자 산다 제작진은 본인들의 의사를 존중하기로 했으며 당분간 두 회원의 빈자리를 공석으로 둘 예정이라고 밝혔는데요. 자리를 비운 채 기다리기로 했지만 메인 엠씨인 전현무 씨와 센터의 자리를 책임졌던 한혜진 씨의 공백에 위기를 맞은 나 혼자 산다. 과연 국민 예능 프로그램이라는 타이틀을 지켜낼 수 있을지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. 아직 두 사람이 불참한 나 혼자 산다의 녹화는 진행되지 않았다고 합니다. 넘치는 끼를 가지고 있는 두 사람. 하루빨리 마음을 추스르고 돌아와 예전처럼 좋은 모습 보여주시길 바랍니다.